다음 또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. 아, 연습 스윙 좋아요. 자, 저는요 핀크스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핀크스 골프클럽 페어웨이는 정말 양탄자 같습니다. 걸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. 자, 이제 어드레스 들어섰네요. Good shot 날리시길 바랄게요. 아, 뒷땅. 아, 심한 뒷땅. 아, 떼짱이 이게 좀 심하게 날아갔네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어휴, 그냥 이거는 삽질입니다. 아니, 이거 삽으로 푼 거보다 더 많이 펐어요. 자, 이제 갖다 놔야죠. 잠깐만, 끝났어요? 이게 뭔 일입니까? 아니, 여러분, 본인이 날린 떼짱은 본인이 갖고 와서 제자리에 다 놔주시고 발로 꾹꾹 밟아야 다시 그 잔디가 살아나서 다른 사람들이 플레이를 할 때 불편함이 없을 거 아닙니까? 아니, 명문 골프클럽 핀크스가 왜 좋습니까? 페어웨이가 양탄자 같고 그린이 빠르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? 여러분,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고 할 거면 어, 피해는 누가 봅니까? 그 다음 사람들이 보잖아요. 이런 에티켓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내가 날린 떼짱은 내가 스스로 덮어두자. 명문 골프클럽 핀크스에 오실 때는 꼭 기억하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